안녕하세요. 바른손사입니다. 현업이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기다리신 분들께는 죄송합니다. 속도를 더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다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바랬던 일들은 다 이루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루지 못하셨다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반드시 이루길 바라겠습니다. 직장인인데, 자영업자인데 팔 대 전문직에 도전하고 싶다. 어떻게 공부해야 가장 빠르게 합격을 할 수 있느냐, 요거에 대한 질문이 최근에 많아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업 수험생이라고 별반 다르겠습니까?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은 다 똑같죠? 따라서 오늘 이야기는 전업이든 직장인이든 가리지 않고 듣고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법무사든 세무사든 감정평가사든 전문자격 시험을 보면 기본서 전 범위가 다 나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어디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전 범위를 다 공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 범위를 공부하면 머릿속에 다 남아있던가요? 대부분 다 까먹죠. 즉, 기억이 사라지는 속도보다 빠르게 넣어줘야 합격을 하는데 더 빨리 잊혀지니까 떨어지는 거죠. 결론적으로 많은 시간 동안 여러 번 봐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간도 없고 재미도 없는 공부를 여러 번 보고 싶지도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 객관식이든 주관식이든 양을 줄이자. 양을 줄이자는 이 표현에는 과목별로 단 한 권을 교재로 사용하는 것과 교재 내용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이는 것을 포함합니다. 객관식의 경우 제가 그동안 올렸던 영상이 무수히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기출문제 해독을 하고 아는 지문은 동그라미, 알쏭달쏭하거나 모르는 지문은 X를 표시 후 다음 회독부터는 X 표시한 그 지문만 회독을 합니다. 그리고 이 루틴을 반복하면서 양을 줄여나가시면 됩니다. 일부 자격사의 경우에 기출문제가 적게 출제되어 이 방법이 위험하다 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근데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기출문제 해독이 기본 베이스입니다. 그리고 과목별로 과락이 많이 터지는 그런 과목에 대해서는 따로 객관식 문제집을 추가로 돌리면 해결이 가능합니다. 객관식은 철저하게 객관식으로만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 과목하고 일 차 과목이 한 과목에서 두 과목씩 겹치기 때문에 이 차 과목을 공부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해당 과목은 고득점하게 되고 그 과목이 평균 점수를 끌어올려 주기 때문에 합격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 차 서술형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서가 이천 페이지라고 했을 때 요거를 한 오십 회독 정도, 그 정도 회독을 하면 무조건 그냥 합격하게 되어 있습니다.
헌데 이천 페이지 곱하기 오십 회독이면 십만 페이지가 되죠? 저걸 어떻게 달고? 말도 안 돼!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당연히 일 회독 할 때 이천 페이지, 이 회독 할 때도 이천 페이지, 이런 식이면 말도 안 되는 분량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 회독 때부터 이천 페이지를 사백 페이지 이내로 줄이겠다, 요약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회독을 하고 밑줄을 그어야 됩니다. 대부분의 주어 서술어는 불필요한 문장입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답안지에 적시해야 되는 키워드, 키워드죠? 내가 어떤 페이지를 읽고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다면 해당 페이지를 이십 퍼센트 이내로 압축 요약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설명을 해준다고 생각하면서 핵심 키워드에만 밑줄을 그어주세요. 실제 예시입니다. 먼저 목차별로 형광펜을 이용해 가지고 레벨을 표시해 줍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상위 레벨과 하위 레벨의 구분이 명확해지기 때문에 회독 시에 구분이 용이하고 암기할 때 폴더처럼 암기가 되게 됩니다. 첫 회독 때는 잘 모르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내가 이것만 봐도 이해가 된다 할 정도로 연필을 이용해서 밑줄을 그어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내용이 반 이상 줄어들 겁니다. 이 회독 때는 밑줄 그은 부분만 회독을 하면서 빨간 펜을 이용해서 더 줄여주세요. 그리고 삼 회독 때는 빨간 펜을 그은 부분만 볼 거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형광펜을 이용해서 핵심 키워드 단어 하나를 선별해서 그어주시면 됩니다. 요 정도 책 정리가 이루어지면 하루나 반나절, 더 짧게는 한 시간이면 책 한 권을 일 회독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정리된 기본서를 반복 회독을 하면 되고요. 사례집도 마찬가지로 병행을 해가면서 회독을 하면서 내용을 줄여나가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